밤은 깊었고 창밖에서는 비가 조용히 내리고 있었다. 사무실 안은 고요했다. 책상 위에는 식어버린 차 한 잔이 놓여 있었지만 강지윤은 그것을 손에 쥔 채 한 모금도 마시지 않았다. 유은호는 그녀의 맞은편에 앉아 있었다. 평소처럼 조용히 그녀를 기다렸다. 오늘따라 강지윤은 쉽게 입을 떼지 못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마침내 낮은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어릴 때 우리 집에서 불이 났어요. 유은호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날 밤이 아직도 생생해요. 연기가 집안을 가득 채웠고 숨이 막혀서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어요. 너무 어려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랐고요. 그냥 본능적으로 도망쳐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몸이 굳어서 움직이지도 못했어요. 그녀는 손끝을 가만히 맞잡았다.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때 아버지가 저를 찾아냈어요. 천천히 기억을 더듬었다. 아버지는 저를 안고 불길을 뚫고 밖으로 나가셨어요. 그 순간의 감각이 아직도 남아있었다. 타는 듯한 열기, 매캐한 연기 냄새, 그리고 아버지가 자신을 품에 안았던 단단한 팔. 저는 살았어요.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아버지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유은호는 그녀의 목소리가 흔들리는 걸 들었다. 안에는 아직 누군가가 있다고 하셨어요. 아버지는 저를 안전한 곳에 내려놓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셨죠. 그런데 결국 나오지 못하셨어요. 강지윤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 아버지가 구하려 했던 그 아이는 살아남았다는 걸. 하지만 그게 누구인지도, 그 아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도 알지 못했다. 다만 한 가지 확신하는 건 그날 이후 그녀는 변했다는 것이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는 절대 남에게 기대지 않는 사람이 됐어요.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내던지는 건 너무 어리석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소중한 사람이라도 결국엔 떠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녀는 쓴웃음을 지었다. 그러니까 감정을 쓸데없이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해도 그 사람이 영원히 제 곁에 있는 건 아니니까요. 유은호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알 것 같았다. 그동안 그녀가 보여줬던 완벽한 태도, 타인을 쉽게 믿지 못했던 모습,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한없이 강한 척했던 모습들, 모든 것이 그날의 트라우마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때 유은호는 결심했다. 이제 자신도 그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줘야겠다고.
저도 어릴 때 화재 사고를 겪었어요.
강지윤은 놀란 듯 유은호를 쳐다보았다.
불길이 치솟았고 연기가 제 시야를 완전히 가렸어요. 숨이 막혀서 정신을 잃을 것 같았는데 누군가가 저를 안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신을 차렸을 때는 바깥이었어요.
그는 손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저는 살아남았어요. 하지만 저를 구했던 분은 결국 나오지 못하셨어요.
강지윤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무언가가 이상했다. 유은호가 말하는 이야기가 너무 익숙했다. 혹시 그분이 안에서 다시 돌아가신 게 아니라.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유은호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네, 저를 안고 밖으로 나가려 하셨어요. 그런데 연기를 너무 많이 마셔서 숨을 쉬기 어려워 보이셨어요. 그래도 끝까지 저를 감싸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저를 문 쪽으로 밀어내셨습니다.
순간 그녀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너무나도 익숙한 이야기, 너무나도 익숙한 상황. 그녀는 천천히 몸을 뒤로 기댔다. 말도 안 돼요. 유은호는 아직 눈치채지 못한 듯했다. 하지만 그녀는 모든 걸 깨달아 버렸다. 그가 살아남았다는 건, 그리고 그녀의 아버지가 다시 돌아가지 못했다는 건. 유은호 씨가 입술이 마르게 건조해졌다. 이 말을 해야 할까? 아니면 그냥 속으로 삼켜야 할까? 그러나 결국 그녀는 입을 열었다. 은호 씨가 그 아이였군요. 유은호의 표정이 순간 얼어붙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그녀를 바라보았다.
뭐라고요?
강지윤은 눈을 질끈 감았다가 다시 떴다. 믿기 싫었지만 너무나도 명백한 사실이었다. 그녀의 아버지는 유은호를 구하고 결국 연기를 너무 많이 마셔서 빠져나오지 못했다. 두 사람 모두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서로를 바라보며 이 충격적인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랐다. 그리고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있던 모든 감정이 무겁게 가라앉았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유은호는 강지윤을 계속 바라볼 수 있을까? 강지윤은 유은호를 향한 감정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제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는 것조차 조심스러워졌다. 그런데 문제는 이 모든 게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었다. 정수연은 유은호가 흔들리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다.
유은호 씨가 힘들어하는 모습 저 보기 싫어요.
그녀는 조용히 다가왔다. 우정훈은 강지윤이 흔들리는 걸 느꼈다.
이제라도 날 봐줄 수 있겠어?
그는 천천히 그녀의 곁으로 다가갔다. 김혜진은 모든 걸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완벽했던 강지윤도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이미 균열은 시작되었다. 이제 남은 건 그 균열이 어디까지 퍼져나갈 것인지. 여러분은 어떻게 전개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강지윤과 유은호는 이 모든 걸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결국 이 진실이 두 사람을 완전히 갈라놓게 될까요? 정수연, 우정훈, 김혜진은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할까요? 여러분의 뇌피셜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